할렐루야. 오늘 온라인 예배지만 영상으로 함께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또 찬양대를 섬기며 또 예배를 섬기는 우리 모든 예배를 돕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코로나 상황이지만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이 상황들이 속히 진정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자유롭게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바로 오뚜기 같은 인생을 살아간 믿음의 선배 요셉입니다. 여러분, 요셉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이 요셉은 형제들에게 시기를 받아서 물도 없는 구덩이에 던져집니다. 주인의 아내의 유혹에 거절했다가 모함에 받아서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감옥에서 꿈을 해몽해 주었는데 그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요셉은 그때마다 오뚜기처럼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애굽과 자기 조국, 자기 가정을 구원하고 그 시대에 하나님의 섭리의 중심을 서서 쓰임받았던 지도자가 됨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모든 것이 그의 믿음 때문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요셉에게는 어떤 믿음의 모습이 있었겠습니까? 먼저 요셉에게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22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요셉은 애굽의 총리였습니다. 그에게 애굽이라는 곳은 어떤 곳일까요? 성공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은 후손들에게 애굽에서 머물지 말고 가나안 땅을 향해 떠나야 된다라고 유언을 남긴 겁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했을까요? 약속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요셉이 믿음으로 말했다라고 한 것입니다. 무슨 약속이었습니까? 창세기 15장 13절 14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요셉이 기억하고 있었다면 그는 자기 동족들에게 고통의 때가 다가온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동시에 그가 죽은 후에 그의 후손이 시온의 땅, 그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야 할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가 죽으면 약속된 4대, 즉 이삭과 야곱, 요셉 그 다음 세대가 됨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50장 24절 25절 말씀은요, 실제로 요셉이 죽음 앞에서 남긴 유언의 말씀임을 보게 돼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25절에 보면 요셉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반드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을 확신히 믿고 확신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확신의 근거가 무엇이겠습니까? 요셉에게 그 확신의 근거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믿음이 어떻게 생깁니까? 성경 분명히 말씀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 들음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세상의 것들을 듣지 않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요셉이 이 유언을 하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왜요? 그의 후손이 그가 성공했던 땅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 보다 나은 선택이라는 보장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애굽이라는 땅은 당시 아주 발달된 문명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그 땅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간다는 것이 더 나은 보장이라는 보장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셉은 어떻게 했습니까? 약속의 말씀을 믿었어요. 그래서 참된 신앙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약속의 말씀을 아는 것이 선행되어져야 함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새 언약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기록된 약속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말씀을 기억하라고요. 그 말씀을 믿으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고 연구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에 더욱 관심 갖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로 사실 불편한 게 많습니다. 어려운 게 더 많습니다. 답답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답답하다고 어렵다고만 말씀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말씀 앞에 더욱 설 것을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요셉과 같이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흔들림 없는 오뚜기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또 요셉의 믿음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공동체의 유익을 생각한 믿음의 모습임을 보게 됩니다. 자, 요셉이요, 이 유언을 한 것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닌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공동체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요셉은 죽는 순간까지 이스라엘이라는 그 민족 공동체의 유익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은요, 여러분, 철저하게 공동체를 중시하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대체로 기독교 신앙이 전파된 민족이 융성하고 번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복음을 받아들였던 그리스도인들이요, 공동체를 위해서 기꺼이 헌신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조선시대 말, 구한말 이 땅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너무나도 작은 비율이었고 작은 수였지만 이 믿음의 선배들이요, 이 땅의 개화와 발전을 위해서 또 그 어떠한 상황들을 이겨내기 위해서 많은 역할들을 합니다. 우리가 국사 시간에, 우리 한국사 시간에 배웠던 그런 많은 이야기들 있잖아요. 그 시대에 보면요, 거기 나온 대부분의 이름들이 누구냐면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요. 여러분, 왜 그들이 그렇게 적은 수였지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많은 역할을 합니까? 여러분, 기독교 신앙이 갖고 있는 공동체적인 그런 신앙의 특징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들을 보면 우리가 가진 신앙의 가능성에 비해서 사회적인 영향력이 너무 미미한 것을 보게 됩니다. 아니, 영향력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왜요? 결코 좋은 소리를 듣지 못하고 있거든요. 서양의 지식인들과 한국의 지식인들을 비교하면요, 한국의 지식인들이 훨씬 많은 책을 소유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독서량은 오히려 더 뒤떨어진다라고 얘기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많은 그 책을 소유는 하는데 서구인들은 어떻게 할까요? 소유하지 않고요, 도서관에 책을 두고 공유하는 것이 더 활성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함께 나누면서 나누니까 내가 가진 그 책의 양은 적어도 그것들을 함께 나누니까 어떻습니까? 더 많은 것들을 읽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요, 철저하게 공동체적인 특성을 아주 강조합니다. 우리가 거듭난 순간 우리는 교회라는 공동체의 한 지체가 됩니다. 우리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자녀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 또 천국 백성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라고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개인적으로 내가 예수님을 잘 믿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우리의 부대에서, 우리의 학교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 적용되는 일에 더욱 진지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어떻게 합니까? 너만 잘 먹고 잘 살겠다라고 부르시지 않으셨어요. 너를 통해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주님의 뜻대로 믿는 자들이 세상에 축복이 되어야 합니다. 요셉은 이런 이상을 실천한 믿음의 선배였음을 보게 돼요. 여러분, 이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가서 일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요셉 때문에 그 집을 축복하셨어요. 요셉 한 사람 때문에 그 보디발이 축복을 받았습니다. 감옥이어서도 어떻습니까? 여전히 그 요셉 때문에 그 감옥이 축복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마침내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요셉 때문에 애굽이 축복받게 돼요. 여러분, 저는 우리의 신앙이 우리 자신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습을 통해서 나의 가정이, 나의 모습을 통해서 내 부대가, 나의 모습을 통해서 내가 속한 그곳이 더욱 복된 모습으로 세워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그저 나에게서 머무는 연약한 신앙이 아니라 내가 있는 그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나가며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잘 감당하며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생명의 은혜들을, 그 역사들을 함께 나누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요셉의 믿음의 모습을 보면 어떤 믿음이었느냐? 요셉은 죽은 후에까지 신앙을 고백한 믿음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요셉은 자신의 장례 행렬까지도요, 믿음을 증거하기를 소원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요셉이 믿음으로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요셉은요, 애굽이 아닌 가나안 땅에 자기를 묻어달라라고 유언해요. 자, 여러분, 요셉의 장례 행렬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애굽의 2인자인 총리가 죽었으니 얼마나 국가적인 관심이 집중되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의 유해가 어떻게 돼요? 애굽에 묻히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으로 가는 거예요. 이 장례는 실제 훨씬 뒤에 일어나긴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장례를 보면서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뭔가 있구나. 뭔가 있구나. 여러분, 이 장례 행렬이야말로 요셉의 마지막 증거였음을 보게 됩니다. 어떤 증거겠습니까? 나의 소망은 시온의 땅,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다른 말로 뭡니까? 나의 소망은 여기에 있지 않고 이곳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은 죽을 때 비로소 증거의 삶을 산 것이 아니었어요. 그는 평상시에도 늘 그렇게 주님을 증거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감옥에서 만난 관리들이 꿈을 꾸고 고민을 할 때 뭐라고 합니까? 해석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하시는 겁니다. 나는 그저 도구일 뿐입니다 라고 합니다.
또 요셉은요, 바로에게도 동일하게 증거합니다. 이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로에게 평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라고 고백해요. 무슨 말일까요? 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은 살아서 증거했고요, 죽음의 순간까지도 믿음을 고백하고 증거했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은 뭔지 아세요? 이런 요셉과 또 이 요셉의 뒤를 이은 모세, 그렇죠? 그 모세의 영향으로 후일 아기 예수님의 애굽 피난 사건으로 애굽 땅에는요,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게 돼요. 그 그리스도인들 놀랍게도요, 지금도 있어요. 곱틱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그들만의 독특한 신앙의 모습들을 가지고면서 아직도 있어요. 여러분, 입술의 증거는 삶을 강화하는 심리적 특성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 말하는 대로 산다는 거예요. 말이 씨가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고백이 그래서 참 중요합니다. 기독교 역사 가운데요, 신앙을 고백하지 않고 신앙인답게 살아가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예. 여러분, 오늘 제가 아침에 사실 나오면서 이 교회 오면서 조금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 같이 예배드렸으면 좋겠는데 좀 서운한 마음이 있고 아쉬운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어쩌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이 모든 불편한 상황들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들을 바꿔주시고 이 모든 상황들을 회복시켜 주실 줄 분명히 믿습니다. 또 아침에 나오면서 무슨 생각이 들냐면, 아, 오늘 왜 이렇게 후덥지근해요? 오늘 복날인데, 복날이라서 그런지 더 후덥지근한 것 같아요. 예. 끝나고 삼계탕 드시러 가시나요? 하여튼 예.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 하는 말이 있죠. 아, 뭐가 힘들고 힘들면 뭐라고 해요? 맨날 죽겠다고 해요. 더워서 죽겠다고 하고 배고파서 죽겠다고 하고 힘들어서 죽겠다고. 근데 자꾸 죽겠다 죽겠다 그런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너무나 안타까운 사실은 자살률 1위예요. 1위. 이 나라가. 여러분, 우리의 고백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입술의 고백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힘들면요, 그 힘든 대로 즐겨보세요. 그 상황들을 한번 누려보세요. 이 상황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한번 바라보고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기 원합니까? 그렇다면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믿음의 고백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먼저 하나님께 대한 믿음, 또 예수님을 구세주 되심을 되는 그 믿음을 마음껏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 아닙니까? 근데 이게 다른 말은 뭐예요? 예수쟁이들이에요. 예수쟁이. 제가 어렸을 때 교회 다닌다고 하면 그렇게 놀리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 쟤 예수쟁이. 예수쟁이. 근데 그때는 싫었는데요. 지금은 좋더라고요. 그런 말 들으면. 여러분, 내가 예수쟁이라는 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드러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소위 믿음의 커밍아웃을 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복음 3장에 보면요, 누가 나오냐면 니고데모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이 니고데모는 당시 산헤드린 의회 의원이었어요. 쉽게 말하면 국회의원과 같은 역할이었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신분 노출을 꺼려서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거듭남의 도전을 받고 복음을 듣게 됩니다. 아마도 이 니고데모는요, 그 밤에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그에 대한 기록이 더 이상 등장하지 않아요. 일종의 비밀 그리스도인 행세를 했던 겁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그의 커밍아웃이 기록됩니다. 예수님이 체포될 위기에 처하자 이제 드디어 니고데모가 나섭니다. 요한복음 7장 50절에 보니까 그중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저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라고 말씀해요. 이 니고데모가 드디어 커밍아웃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한동안 또 등장하지 않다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직후에 장례식 장면에서 다시 이 니고데모가 등장을 합니다. 요한복음 19장에 보면요, 일찍이 예수께 밤에 나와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장례 치고 나서 뭐 완 게 대단한 거냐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게 어떻게 돌아가셨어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잖아요. 이 십자가형이라는 게 뭐예요? 그 당시에 대역 죄인들에게만 주어지는 그런 형틀이었어요. 형벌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과거에는 타인의 시선을 의식해서 밤중에 예수님을 찾았던 니고데모가 이제는 대낮에 공개적으로 예수님을 시인하고 그분을 따르는 제자의 모습으로 서게 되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결산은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이 우리를 그분의 사랑으로 인정하실 수 있느냐에 달려 있어요. 그날 주님께 인정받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 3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여러분, 어떻게 한다고요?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 내가 알아, 내가 보증해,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예수 믿는 거 부끄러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 있는 거 부끄러워하지 않기 바랍니다. 오히려 더 드러내셨으면 좋겠어요. 이 코로나라는 상황 속에서 예수 믿는 것이 점점 어려워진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요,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예수 믿는 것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더 드러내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은 우리를 빛과 소금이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뭐라고 말씀합니까? 빛은 발 아래 두지 않고 중앙 높은 곳에 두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뭘 의미합니까? 드러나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기 시작할 때 분명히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변하게 될 줄 분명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데 나는 어떻게 살아갈까요? 당연히 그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가정이 예수님을 섬기는 가정이라고 고백하면 얼마나 더 복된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섬기는 그 모습 가운데 예수님이 주인 되신다고 고백한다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기대하고 그것을 소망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부끄러워한다면, 여러분, 이 세상은 사탄의 제자들이 자꾸 커밍아웃 할 거예요.
사탄의 자들이 자꾸 커밍아웃 할 거예요. 그들이 커밍아웃을 하면서 죄가 아름다운 것이라고, 그게 당연한 거라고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의 주인 되시고 이 세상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나아갈 때에 그 놀라운 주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일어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고 계셔요. 어떤 믿음이요? 그냥 마음속에 갖고 있는 믿음이 아니라 나의 삶의 자리로 고백하고 나의 입술로 고백하는 그 믿음을 요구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 믿는다는 거 고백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닐 수도 있어요. 어쩌면 참 어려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고백한 대로 주님의 통치하심을 우리 함께 누리며 이 땅에 어둡고 더럽고 힘겨운 것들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통치로 말미암아 놀랍게 변하여지고 그 은혜로 충만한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코로나19라는 어려운 상황들, 이 모든 상황들을 다시 한번 주님께 맡기며 우리 믿음의 고백으로 더욱 든든히 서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